들어간 거 아니야? 어. 네. 이거 부탁 부탁해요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야, 야, 빨리 와. 자천이 일단 수비. 아, 일부러 불렀어. 야, 저기 뭐야, 오늘 패스 세 가지만 하고 들어갈 거니까 어, 패스 여러분들 좀 또 패스 심플하게 탁 잡아놓고 탁 좀 강하게 줄 수 있는 이런 패스 세 가지만 하고 들어갈 거. 오케이? 네. 쓰리.
삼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니, 아니, 야, 에, 너와, 너, 너, 너.
아니, 야, 오케이, 준호.
왜 또 나야?
준호가 왜?
됐는데.
오케이.
아니, 내가
야, 팔짱 껴, 빨리. 자체 술래 빨리 와. 가까이 들어와.
내가 스물여섯 개.
무릎 위로 뜨면 아웃이야. 잘 봐. 무릎 스물다섯 개.
야, 내가 수비수가 아니라
스물다섯 개, 오케이. 하나.
스물여섯 개 하자. 와, 씨. 어, 같이 좋다. 아홉.
뭐야?
뭐야?
이게 왜?
스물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여덟. 오케이. 어. 오케이. 하나,
둘, 셋, 넷, 다섯.
오, 좋잖아.
하나, 둘, 셋, 넷,
다섯.
타치 에이스.
아, 아이씨. 돈 없어? 둘, 셋, 넷, 다섯. You big money. 아.
이거 없어. 엘리베이터 이거 없어. 안 돼. 아이언, 아이언. 로봇. 아, 못 들었잖아, 니 때문에. 아.
야, 이 달러 날파리 들어갔다. 야, 야, 일부러 맞췄어. 야, 내가 봤어.
야, 어제 야 누가 샀는데 입금 안 되냐?
어제 재훈이 보냈잖아.
했잖아요, 아, 재훈이 Good.
어제 입금했잖아요.
Sorry. Mistake.
쏘리, 쏘리, 쏘리.
아유, 날라다녀. 어. 와, 창호 안 돼. 어. 어. 아, 아, 이거 아니었어?
야, 이거 들어간다고?
찍혔나요? 찍으셨어요? 들어가는 거 찍히셨나요, 여기?
야, 자정이야.
오케이, 됐어! 네. 그렇지. 아, 샹! 아, 방금, 방금, 방금.
아, 방금 아니야. 아, 형 아니에요.
여기 안에 들어가자. 아예 안 됐어?
아, 안 됐어요.
됐어, 됐어. 헤이, 헤이, 헤이.
짠! 짠!
계속해, 계속해.
야, 다 같이 하자, 야. 야, 다 같이 하자. 얼마나
삼만
오케이. 내가 맞은 거 아니야? 정우야?
준호 형만 계속 찍어줘.
누구야?
준호 형. 아, 아. 들어가자, 빨리 들어가자, 빨리 들어가자. 오케이.
와, 씨.
아, 아, 더 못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저러다 맞추는 거.
어, 뭐야?
와, 야, 근데. 왜, 왜? 와! 맞은 거 아니야? 아, 맞춘 거 같아.
어, 깜짝
놀랐네.
오! 아, 씨.
와.
할아버지! 할아버지, 가자! 왜? 오케이!
진호아, 아! 그렇지. 와. 빨리 가자, 준호야. 준호야. 할아버지. 아! 할아버지.
응. 볼 줘.
야, 이겨냈다. 와, 이 집단에서 이겨냈다, 진짜. 서진수 저거.